안녕하세요. 사연을 부탁해입니다. 오늘의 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 시댁에 첫 인사를 드리고 오자마자 엄마가 물었습니다. 어땠어? 마음에 들어하는 눈치야? 아무래도 아들만 셋이다 보니까 며느리를 많이 예뻐하긴 할 거야. 아니던데. 말투가 엄청 무섭던데? 누구 말투가 무섭다는 거야? 어머님 말이야. 말투가 무슨 군대 말투처럼 그래. 내가 보니 정수 씨네 집은 어머님이 대장인 것 같더라고. 뭐? 대장? 다들 어머님 눈치 보면서 질서정연하게 움직이는데 어머님 표정이 엄청 무서웠어. 라며 제가 몸을 부르르 떨었는데요. 엄마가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다시 물었습니다. 그러니까 처음 인사 갔는데 분위기가 그랬단 말이야? 거기다 밥을 먹고 난 뒤 과일을 가지고 오시길래 내가 과일을 깎으려고 했더니 어머님이 딱 잘라서 거절하시더라고. 거절을 했다니? 그러니까 내가 과일을 깎으려고 과일을 냉큼 집었거든? 사실 나도 과일을 깎고 싶지 않았는데 분위기가 하도 살벌해서 뭐라도 해야 할 것 같더라고. 그래서 어머님이 과일을 가지고 나오자마자 냉큼 집었거든. 근데 어머님이 싸늘한 목소리로 됐다. 우리 집은 손님한테 이런 거 안 시킨다. 그러더라니까. 그러더니 정수 씨 형님한테 과일 깎으라고 명령하니까 형님이 후다닥 와서 과일을 깎더라고. 정수 어머니 말대로 손님이니까 안 시킨 것 같구만. 그게 뭐가 불만이라는 거야. 엄마가 어머님 표정을 못 봐서 그래. 무서워서 말도 못 걸겠더라니까. 내가 보니까 내가 마음에 안 드시는 게 확실해 보여. 제가 심란한 표정으로 고개를 떨구자 엄마가 급히 물었어요. 정수한테 물어봤을 거 아니야. 정수는 뭐래? 당연히 물어봤지. 근데 정수 씨 때문에 더 헷갈린다니까? 헷갈리다니. 정수 씨 말로는 어머님 성격이 원래 그런 거니까 신경 쓰지 말라고 하더라고. 근데 아무리 그래도 처음 인사 온 며느리한테 그러진 않잖아. 분명히 내가 마음에 안 드시는 것 같아. 그래도 확실한 거 아니니까 정수한테 잘 확인해봐. 라며 엄마가 위로해줬는데요. 며칠 내내 시어머님의 표정과 말투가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남편과 2년 넘게 사귀었던지라 헤어진다는 게 쉽지 않은 일이었고 한동안 고민하고 또 고민하고 있자 남편이 설득했어요. 우리 엄마가 좀 무섭긴 한데 나쁜 분은 아니야. 시간이 지나면 내 말이 무슨 말인지 진아 너도 이해할 거야. 근데 혹시 어머님은 내가 어떻다 그런 말씀 없었어? 그러니까 내가 가고 난 뒤에 마음에 든다 안 든다 그런 말씀 하셨을 거 아니야.
그냥 잘 자란 것 같다 그러시긴 했어. 근데 우리 엄마 성격에 그 정도로 말한 거면 엄청 큰 칭찬을 하신 거야. 평소에 칭찬에 아주 인색하시거든. 근데 아버님은 많이 유하신 편이던데 두 분이 정반대시네? 아마도 우리 아버지 성격이 너무 부드럽다 보니까 엄마가 더 강해지신 게 아닌가 싶어. 예전부터 우리 아버지는 물에 물 탄 듯 술에 술 탄 듯 그러셨거든. 암튼 내가 볼 때는 엄마가 너를 마음에 들어 하시는 것 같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 라며 남편이 배시시 웃고 있었어요. 남편 말을 들으며 조금은 안심이 되었지만 알 수 없는 불안감은 여전하기만 했습니다. 결국 집에 가서 엄마와 상의를 했어요. 엄마, 나 이 결혼해도 괜찮을까? 엄마 생각보다 네 마음이 중요한 거지. 그래도 엄마 나이쯤 되면 사람 보면 대충 알 수 있다면서. 엄마가 보기엔 정수 씨 괜찮아 보여? 정수만 놓고 봤을 때는 괜찮다마다. 어떤 면이 그렇게나 좋아 보여? 정수가 우리 집에 가끔 놀러 왔잖아. 내가 설거지를 하면 옆에 서서 일일이 물기를 닦아서 넣어두는 모습 보고 결혼하면 많이 도와주겠다 싶었어. 내가 하지 말라고 해도 당연히 해야 한다면서 정리를 도와주는데 손놀림이 예사롭지 않더라니까. 요즘은 다들 맞벌이를 해야 하니까 남편들도 같이 해야 하는 거잖니? 내가 보니 정수는 아주 잘 도와줄 것 같아. 예전에는 돈 많은 사윗감을 봤다고 하면 부럽고 그랬는데 요즘은 그런 것보다는 착하고 우리 딸 위해주는 그런 사윗감이 좋더라고. 엄마가 제 눈치를 보며 조심스레 말을 했어요. 결혼 전 남편이 친정에 놀러 올 때마다 설거지며 상 차리는 것을 척척 돕는 것을 본 엄마가 남편을 칭찬하곤 했거든요. 엄마 말처럼 남편은 집안 살림을 척척 잘했습니다. 엄마가 설거지를 하면 옆에서 마른 행주로 그릇 물기를 닦아서 서랍장에 차곡차곡 넣는 것뿐만 아니라 식사 후 아주 당연하다는 듯이 청소기까지 돌렸으니까요. 사실 저는 대기업에 다녔고 남편은 중견기업에 다니다 보니 제 월급이 남편 월급보다 많았습니다. 처음에는 그 문제로 엄마가 못마땅해 했어요. 아무리 그래도 남자가 월급이 더 많아야지 좀 그렇긴 하네. 결혼하면 맞벌이 할 건데 그게 무슨 상관이라고 그래. 그래도 내 친구 사위는 대기업 다녀서 연봉도 세고 그렇던데 좀 그렇잖아. 됐어. 우리 회사 선배들 보면 맞벌이 하는데 남편이 손 하나 까딱 안 하는 사람도 많더라고. 거기다 시집살이다 뭐다 아주 골치 아프더라니까. 그거 보면서 난 절대 결혼하지 말아야겠다 싶었거든. 한마디로 결혼하면 여자만 손해보는 느낌이 들었는데 정수 씨 만나면서 생각이 많이 바뀌었어. 정수 씨 같은 사람이라면 안 그럴 것 같은 생각이 들더라고.
그럼 한번 데리고 와봐. 대체 어떤 사람이길래 그러는지 엄마도 한번 보게. 라는 말에 남편을 데리고 갔고 그 이후 엄마가 남편을 더 좋아하게 됐습니다. 그랬기에 엄마는 남편과 헤어지는 것을 강력히 반대했습니다. 엄마가 계속해서 남편의 장점을 나열하며 설득했거든요. 난 정수가 하는 말 믿는다. 사람 눈을 보면 그게 진짜인지 거짓인지 알 수 있는데 정수는 거짓말을 할 사람이 아니야. 그러니까 정수가 하라는 대로 해. 엄마는 내 걱정은 안 되는 거야? 엄마가 그날 정수 씨 어머님 눈빛을 못 봐서 그래. 진짜 무서웠다니까. 원래 성격이 그런 거라고 했다며. 그럼 그냥 정수 말 믿어. 결국 엄마와 남편의 설득에 우리는 얼마 뒤 결혼을 했습니다. 결혼 후에도 시어머님은 여전히 무뚝뚝했지만 가족 모두 익숙한 듯 시어머님 말에 일사불란하게 움직이곤 했어요. 한마디로 시어머님의 말이 시댁의 법이라는 생각마저 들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결혼 후 남편의 살림 솜씨에 감탄을 했다고 해야 할까요? 그전에도 남편이 집안일을 웬만큼 하는 줄은 잘 알고 있었지만 남편의 살림 솜씨는 저보다 훨씬 나았습니다. 설거지를 해도 저보다 깨끗하게 했고 빨래도 구분해서 완벽하게 세탁기를 돌렸어요. 거기다 건조기에서 꺼내온 옷과 수건들을 반듯하게 개서 장롱에 넣고 정리를 했습니다. 장롱 서랍장을 열 때마다 감탄사가 나올 정도로 완벽했기에 사진까지 찍어서 엄마한테 문자로 보내며 자랑까지 했는데요. 어느 날 집에 오자마자 장롱을 열어본 엄마도 놀라서 눈이 휘둥그레져 있었습니다. 정리가 아주 그냥 기가 막히네. 그지? 나도 깜짝 놀랐다니까. 거기다 내가 설거지를 하면 다시 정리해야 한다면서 그이가 설거지도 싹 다 한다니까. 그렇다고 넌 아무것도 안 하면 안 되지. 물론 나도 하고는 있지. 넌 뭘 하는데? 난 분리수거나 청소 그런 건 내가 하고 있어. 그게 제일 간단한 거라. 거기다 욕실에 들어갔다 나오면 깔끔하게 정리하고 나오는데 진짜 대박이라니까. 그러게 내가 뭘 했어. 옆에서 설거지 도와줄 때부터 딱 알아봤다니까. 근데 사부인은 딱히 뭐라고 하는 건 없는 거야? 시댁 갈 때마다 여전히 무섭긴 한데 그이 말처럼 자주 마주칠 일이 없어서 아직까진 잘 모르겠어. 근데 딱 한 번 이상한 일이 있었어. 이상한 일이라니? 결혼하고 한 달 정도 지났을 때 어머님한테 전화 온 적이 있었거든? 근데 어머님이 이상한 걸 묻더라고. 라며 제가 시어머님과의 통화 내용에 대해 말을 했는데요. 결혼하고 한 달 정도가 지났을 무렵 시어머님에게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예, 별일 없는 거지? 네, 어머님. 저희는 잘 지내고 있어요. 제가 먼저 연락드렸어야 했는데 죄송합니다. 됐다. 아들도 안 하는 전화를 네가 뭐라고 해. 역시나 시어머님이 차가운 목소리로 말을 했습니다. 시어머님은 둘러 말하는 적이 없이 항상 직설적으로 말을 했는데요. 그러다 보니 움찔 놀랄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그날도 시어머님의 직설적인 말투에 움찔 놀란 채 당황하고 있자 시어머님이 다시 말을 꺼냈습니다. 내가 물어볼 게 있어서 전화했다. 아, 네, 어머님. 니들 밥은 어떻게 하고 있는 거니? 밥이요? 점심은 회사에서 먹는다고 해도 아침이랑 저녁은 집에서 먹을 거 아냐. 설마 굶고 다니는 거니? 네? 아니에요. 먹고 다니고 있어요. 그럼 네가 아침밥을 차리는 거니? 시어머님이 물었는데 순간 이게 시집살이라는 거구나 라는 생각이 머릿속을 스치고 지나갔습니다. 그동안 결혼한 선배들 시어머님 대부분이 당신 아들에게 아침밥을 꼭 차려줘야 한다며 압박을 가한다는 이야기를 익히 들어 알고 있었던지라 역시나 시어머님도 그걸로 압박을 하고 있구나 싶었거든요. 그랬던지라 시어머님의 물음에 선뜻 대답을 못하고 있었는데요. 곧 시어머님이 다시 말을 꺼냈어요. 예, 내 말 안 들리니? 전화가 끊겨진 건가? 어머님, 저 듣고 있어요. 근데 왜 이렇게 대답이 늦어? 아, 그게 저희가 맞벌이를 하다 보니까 서로 당번 같은 걸 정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라며 제가 당황한 목소리로 말을 빙빙 돌리고 있자 시어머님이 답답하다는 듯이 말을 딱 끊으며 다시 물었습니다. 질문에 대답만 하면 되는 거지 뭔 서두가 그렇게 길어. 내 질문이 뭐였니? 아침밥은 누가 차리냐고 물으셨습니다. 그래, 그럼 거기에 대한 대답만 하면 되잖니. 네? 그게 제가 아침잠이 많다 보니까 아침밥은 정수 씨가 차리고 있고 그 대신 저녁에는 제가 정수 씨보다 일찍 끝나서 제가 차리고 있습니다. 그래, 알았다. 그럼 이만 끊으마. 라며 시어머님이 전화를 끊었는데요. 목소리가 어찌나 차갑던지 달달 떨리고 심장이 두방망이질을 해댔어요. 결국 남편에게 전화를 해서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자기야, 큰일 났어. 큰일이라니? 그게 무슨 말이야? 어머님한테 전화가 왔는데 내가 말실수를 해서 어머님이 화가 나신 것 같아. 엄마한테 말실수를 하다니 진정하고 천천히 말해봐. 그게 어머님이 전화로 아침밥을 누가 차리냐고 물으시더라고. 그래서 아침은 자기가 차리고 저녁은 내가 차린다고 했거든. 근데 어머님이 알았다고 그러고 바로 전화를 끊으시더라고. 목소리가 엄청 화가 나신 목소리였어.
제가 호들갑스러운 목소리로 말을 했지만 남편은 그저 별일 아니라는 듯이 대답을 했습니다. 별일도 아니구만 웬 호들갑이야. 대체 우리 엄마가 왜 화가 났다고 생각한 거야? 지금 그걸 몰라서 물어? 아침을 자기가 차리는 것 때문에 화가 나신 것 같다는 말이잖아. 그니까 그게 왜 화를 낼 일이냐고. 난 오히려 자기가 이해가 안 되는데. 우리 엄마 그런 걸로 절대 화내고 그러실 분 아니야. 내가 볼 땐 자기가 오해한 것 같으니까 신경 쓰지 마. 나 바쁘니까 이만 전화 끊을게. 라며 남편이 전화를 끊었습니다. 그렇게 제가 있었던 일을 쭉 이야기하자 엄마가 고개를 갸우뚱거리며 말을 꺼냈어요. 이서방이 그렇다면 그런 거 아닐까? 근데 그러기에는 어머님 목소리가 엄청 차가웠다니까. 하긴 내 친구도 보니까 아들이 며느리 아침 차려줬다고 하면서 아들 키워봐야 소용도 없다는 둥 그러더라고. 둘이 맞벌이인데도 그러는 거 보면 참 이해가 안 돼. 심지어 걔는 딸까지 있으면서 그러더라니까. 그럼 며느리가 밥해서 대령하라 그런 말인 거야? 그런 거 아니겠어. 참 희한한 게 우리나라는 시어머니만 되면 왜 그리도 며느리를 못 잡아먹어서 안달인 건지 모르겠다니까. 그럼 사부인도 이서방이 아침 차려서 화가 나신 건가? 라고 말하던 엄마 얼굴에 근심 걱정이 가득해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 뒤 시어머님에게 두 번 다시 연락이 오지 않았어요. 오히려 며칠 뒤 제가 전화를 드렸습니다. 어머님, 잘 지내시죠? 제가 너무 연락을 못 드린 것 같아서 안부 전화 드렸습니다. 내 자식도 안 하는 전화를 며느리인 네가 할 필요 없으니까 신경 쓰지 마라. 전화해봐야 서로 할 말도 없어서 불편한데 뭐하러 전화를 해. 난 며느리한테 효도받을 생각 없으니까 그런 줄 알아라. 그럼 이만 전화 끊으마. 라며 시어머님이 전화를 끊었는데요. 시어머님의 말투가 여전히 거칠고 퉁명스럽기만 했습니다. 결국 제가 남편에게 불만스레 말했어요. 여보, 어머님은 내가 진짜 마음에 안 드시나 봐. 왜? 엄마가 또 뭐라고 하신 거야? 아니, 안부 전화 드렸는데 며느리한테 효도받을 생각 없다고 그냥 끊어버리시더라고. 난 진짜 큰맘 먹고 연락드린 건데 좀 서운하고 그렇네. 내가 볼 땐 엄마 말이 틀린 말이 아닌데 뭐가 서운하다는 거야? 전에도 말했지만 우리 엄마 말투가 차가워서 그런 거지 따지고 보면 맞는 말이잖아. 효도를 하려면 자식인 내가 하는 게 맞는 거지 며느리한테 효도받는 거 자체가 좀 웃긴 거잖아. 그러니까 너무 서운하게 생각하지 마. 그래도 너무 선을 긋는 것 같아서 가끔은 서운해. 우리 엄마 원래 뒤끝 없는 사람이니까 말한 거 그대로 받아들이면 되는 거야. 엄마 입장에서는 당신 불편할까 봐 그런 걸 거야. 그러니까 당신도 그냥 마음 편히 가자.
라며 남편이 대수롭지 않게 말했습니다. 그 뒤 시간이 지나 명절이 다가왔지만 시댁에 갈 생각을 하니 명절 며칠 전부터 머리가 지끈거리기 시작했어요. 제가 내내 심란한 표정으로 앉아있자 남편이 물었습니다. 당신 어디 아픈 거야? 계속 표정이 안 좋네. 그게 조금 있으면 명절이잖아. 나 음식도 잘 못하는데 어머니께 혼나는 건 아니겠지? 음식을 못하는데 왜 혼나? 아니, 며느리는 나밖에 없는데 음식도 못하고 하면 어머님이 답답해하실 거 아니야. 우리 엄마 그런 사람 아니라고 내가 몇 번이나 말했잖아. 우리 집은 차례도 딱히 안 지내서 음식도 많이 안 하니까 걱정할 거 없어. 큰댁에 간다고 하지 않았어? 그건 부모님만 잠깐 다녀오시고 우리는 안 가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 근데 집에서 만두는 빚고 있어. 당신 만두 엄청 좋아하잖아. 그래서 내가 엄마한테 당신 만두 좋아한다고 말해놨더니 이번에 같이 만두 빚자고 하더라고. 만두를 집에서 빚는단 말이야? 그거 엄청 어려운 거 아니야? 만두 빚는 게 어렵긴 뭐가 어려워. 금방인데. 이번 참에 당신 만두 빚는 것도 좀 구경해야겠다. 남편이 장난스레 말을 하는 모습에 약간은 얄밉기까지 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지나 명절 전날이 됐고 긴장을 한 채 시댁으로 갔는데요. 집에 들어가자마자 큰 충격을 받을 수밖에 없었어요. 시댁 거실에 어마어마하게 큰 스텐 양푼에 만두소가 수북히 쌓여 있었거든요. 어찌나 수북하게 쌓여 있던지 눈을 동그랗게 뜬 채 멍이 서 있었는데요. 순간 시어머님이 시집살이를 시키려고 잔뜩 벼르고 있었다는 생각이 머릿속을 스치고 지나갔기에 실망스러운 표정으로 두리번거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아주버님이 도련님 방문을 열고 소리쳤어요. 이제 시작하게 나와. 라는 말과 함께 도련님이 잽싸게 거실로 뛰어나왔고 시아버님 또한 TV를 끄고는 자리를 잡고 앉았습니다. 그리고는 잠시 후 시어머님 입에서 한마디가 새어나왔어요. 자, 그럼 시작해볼까? 각자 맡은 바 역할에 충실해야 빨리 끝나니까 농땡이 피울 생각하지 말고 열심히 하자고. 라는 말에 가족들이 약속이나 한 듯 큰 목소리로 대답을 했습니다. 그 모습을 보며 뻘쭘하게 서 있다가 시어머님에게 물었어요. 어머님, 저는 뭘 하면 될까요? 너는 저기 앉아서 누가 농땡이 피우나 감시하고 있어라. 네? 감시요? 그래도 저도 뭔가 해야 하지 않을까요? 각자 맡은 역할이 있어서 더 이상 손필이 없으니까 며느리 너는 안 해도 된다. 우리 집에선 내 말이 곧 법이니까 그런 줄 알아라. 정 미안하면 가서 커피나 내려오던지.
시어머님 말에 제가 눈치를 보며 커피를 내린 뒤 만두를 빚기 위해 시어머님 옆에 앉았더니 시어머님이 다시 말했습니다. 냉장고 열어보면 통에 딸기 있을 거야. 너 그거나 먹고 있어. 딸기요? 너 딸기 좋아한다고 해서 네 시아버지가 사왔더라. 뭔 놈의 딸기가 그리도 비싼지 금값이야 금값. 저도 만두 빚을게요. 아서라, 우리끼리 하는 게 빠르니까 넌 딸기나 먹고 있어. 난 했던 말 또 하는 거 무진장 싫어하니까 그냥 시키는 대로 해. 맞아요, 재수씨. 우리끼리 하는 게 더 빠르니까 딸기 먹으면서 쉬고 있어요. 아주버님도 거들었고 결국 저는 그저 구경만 하고 있는 조금은 이상한 상황이 연출이 됐는데요. 시아버님부터 도련님까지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는 모습이 마치 군대를 연상케 했다고 해야 할까요? 그 와중에 시아버님이 자랑스레 입을 뗐습니다. 내가 말이야, 만두피 경력만 20년이 넘었다. 이거 봐봐라. 만두피를 이렇게 얇게 미는 기술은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거든. 진짜 대단하세요. 순간 저도 모르게 감탄사가 터져나왔고 시아버님이 어깨를 으쓱한 채 열심히 만두피를 밀고 계셨어요. 그렇게 한동안 만두를 빚고 난 뒤 다같이 만두국을 끓여서 먹었는데요. 아주버님이 시어머님 눈치를 보며 살짝 말했어요. 그래도 이번에는 재수씨 덕분에 작년보다 조금 덜한 거예요. 네? 그럼 더 많이 했단 말이에요? 우리 어머니 손이 어마어마하게 크거든요. 근데 재수씨가 놀랄까봐 조금 줄인 거예요. 그래서 재수씨한테 고맙네요. 그러면서 그날 알게 된 사실인데요. 알고 봤더니 시어머님이 삼형제에게 집안 살림을 완벽하게 가르쳤다고 했습니다. 만둣국을 먹은 뒤 시어머님이 물었거든요. 우리 정수가 살림 똑바로 잘하고 있는 거니? 네? 살림이요? 맞벌이라니까 똑같이 살림을 해야 할 거 아니야. 혹시나 농땡이 피우거나 그렇진 않지? 라며 시어머님이 남편을 노려보자 남편이 화들짝 놀라며 대답했습니다. 엄마는 사람을 뭘로 보고 그래. 그동안 엄마한테 등짝 심해씩 맞아가면서 배운 건데 당연히 잘하지. 여보, 나 진짜 잘하지. 그럼요. 저보다 살림을 더 잘해서 놀랄 정도인걸요? 당연히 그래야지. 그리고 며느리한테 들어보니까 정수 너는 아침밥만 차린다면서 혹시나 빵 쪼가리나 차리고 그런 거 아니야? 내가 주먹밥에 국까지 만들고 있는데 무슨 말을 하는 거야? 저녁 차리는 게 훨씬 힘들 텐데 돌아가면서 식사 당번을 하던지 해야지. 어머님, 제가 아침잠이 좀 많아서 그렇게 하기로 한 거예요. 저는 진짜 괜찮아요. 라며 제가 손사래를 치고 있었는데요. 그동안 제가 시어머님을 단단히 오해하고 있었던 것 같았습니다. 시어머님이 다시 입을 뗐거든요.
부부 사이라는 게 제일 가깝기도 하지만 한번 마음이 돌아서면 하루아침에 남이 되기도 하는 사이인 거야. 그러니까 서로 배려하고 도우면서 살아야 탈이 없는 법이야. 세상이 바뀌었는데 맞벌이하면서 아내 보고 집안 살림 다 하라고 하는 정신 나간 인간들이 있다는데 우리 아들은 그러지 않겠지. 그러니까 며느리는 정수가 농땡이 피우거나 하면 나한테 즉시 말하거라. 아, 네, 어머님. 너는 잘 모르겠지만 아들 셋을 키우다 보면 속 터지는 일이 한두 가지가 아니다. 말귀를 어찌나 못 알아먹던지 했던 말 또 하고 했던 말 또 하고 그러면서 교육시켜서 웬만한 살림은 다 잘할 거야. 그래도 부족한 게 있으면 서로 대화로 풀어가면서 살도록 해라. 그리고 내 말투가 무섭다고 했다며? 역시나 시어머님이 말을 돌리지 않고 직설적으로 물었는데요. 아무래도 남편이 시어머님에게 말을 한 듯 해 보였어요. 순간 당황한 채 제가 기어들어가는 목소리로 대답을 했습니다. 네? 아, 그게 저는 어머님이 저를 싫어하시는 줄 알았어요. 내가 널 왜 싫어하니? 안부 전화도 하지 말라고 하셔서요. 그거야 너도 불편하고 나도 불편한 거니까 그런 거지. 그리고 그때도 말했듯이 난 며느리한테 효도 강요할 생각 없다. 니들만 잘 살면 되는 거지. 그게 뭐가 중요하겠어. 그럼 저를 미워하시는 건 아닌 거예요? 아까도 말했잖니. 아들만 셋 키우다 보니까 목청도 커졌고 말귀를 못 알아먹으니 한 번에 알아듣게 직설적으로 말할 수밖에 없더구나. 네가 싫어서 그런 건 아니니까 오해는 하지 말고 내 말투가 원래 그런 거니까 이해해다오. 근데 며느리도 들어왔고 하니까 나도 목소리를 좀 낮추는 노력을 해보마. 시어머님이 목소리를 낮춘 채 조용히 말을 하는 모습에 가족들 다 같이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그 뒤 시어머님은 목소리와 말투를 고치기 위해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 물론 하루아침에 바뀌진 않았지만 목소리를 높이다가 제 눈치를 보며 낮추는 모습에 감사한 마음과 죄송스러운 마음이 교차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엄마에게 장난스레 말을 꺼냈어요. 엄마, 어머님이 목소리랑 말투 바꾸려고 엄청 노력하시는 거 있지? 세상에 그런 분이 어딨다니. 배울 게 많은 분이니까 시부모님께 항상 잘하고 살아. 세상에 사부인 같은 분만 계시다면 고부 갈등이 뭐야. 고부 사이가 아주 평화로울 것 같구나. 라며 엄마가 함박웃음을 지었습니다. 이토록 좋은 시부모님을 만난 것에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시부모님께 더욱더 잘해야겠다는 다짐을 해봅니다.